우리 장태용 의원께서 아주 독특한 에피소드가 있으시더라고요. 그 선거 유세 때 지나가던 중학생들이 이제 장태용, 장태용 막 이렇게 연호를 하고 막 파이팅을 외치니까 거의 울 뻔하셨다고 그렇게 감동을 받으셨다는 얘기 기억하세요? 그래서 그죠?
많이 감동받았습니다.
그래서 학생들의 그 인상착의까지 정확히 지금도 기억하신다고
사진으로 딱 저장해놨습니다.
사진으로 저장할 정도로.
선거운동을 하다 보면은 응원을 해주시는 분도 있고 또 심한 말을 하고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그냥 유권자이지 않은 꼬맹이들이 제 이름을 알 필요도 없고 알 수도 없을 것 같은데 제 이름을 연호를 해주면서 유세차를 막 쫓아오는 거예요. 한 7, 8명이.
와.
하고 차를 세웠죠. 그래서 아니, 너네들 어떻게 내 이름을 어떻게 하냐 했더니만 그 친구들 말에 의하면은 이제 제가 계속 선거 유세차에만 타고 있었거든요. 선거 기간 때.
네.
그랬더니만 계속 돌니까 여러 번 듣다 보니까 뇌리에 박혔나 봐요. 그래갖고 자연스럽게 <laughs> 되게 좋았는지 쫓아와가지고 저를 연호해줬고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좀 열심히 정책활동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동기부여도 됩니다.
아, 네. 아. 이제는 정말 또 많은 분들이 응원도 보내주시고 때로는 막 질타도 하고 이렇게 하실 텐데 시민분들께 감사 혹은 또 앞으로 각오 해주시죠.
네, 일단 저를 응원해주신 우리 주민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진짜 초심을 잃지 않고 우리 주민들의 실생활과 밀접한 일들을 할 수 있도록 계속 의정활동을 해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3년 전 남녀 중학생들에게도 합니다.
아유, 예. 지금 어느 고등학교 갔을지가 궁금하네요. 이제 2년 뒤에면은, 2년 뒤면은 내 선거 때는 못 하는구나. 머지 않았구나. 열심히 할게. 삼촌 열심히 할게. <laughs>
<laughs> 예, 참 항상 신경이 쓰이시는군요, 이게 선거가. 예.
직업병인가 봐요.
예. 아이고, 뭐 어쩔 수 없죠. 자, 이제 서울라이크 고정 질문이면서 가장 또 의원분들이 고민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. 장태용 의원에게 정치란?
프랑스 정치학자 뒤베르제가 했던 말이 저는 좀 와닿습니다. 정치는 칼로 싸우는 것을 말로 싸우는 것이다. 이게 저한테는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, 그 정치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이제 서로 생각이 다른 집단들이 서로 논쟁하면서 목적을 이뤄나가는 과정이잖아요. 권위의식이라든지 고압적인 태도 이런 부분들은 좀 경계를 해야 될 것 같고, 치열한 토론 끝에 건전한 결과를 도출해 나가는 게 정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날이 많이 추워졌죠? 제가 앞서서 서울의 맛집을 말씀드렸지만 꼭 맛집 아니어도 어디서든 가족, 지인과 함께 따뜻한 음식 나누면서 건강도 챙기고 추위로 쌓인 피로도 싹 푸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음식이 주는 행복감이 이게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. 자, 서울라이크 다음 시간에 더 밝고 건강한 소식으로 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지구 전체가 뜨거워지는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서울의 온도가 올라가고 있다. 했더니 잘 안 돼요 이러지 말고 대책과 예산을 같이 편성해가는.
이 연륜을 절대 무시할 수 없다라는 게 느껴집니다. 중구의 맏딸.
주민들이 지어주신 별명이십니다. 근데 사실은 중구의 딸이었습니다. 맏딸이 친정을 살린다라는.
치매 환자분들이 15만 명.
서울시립 치매요양병원은 없습니다. 치매 전문 병원을 설치해야 한다.
애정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서울이 좋아서 서울을 더 좋게, 서울라이크.